자, 백호선장입니다. 자, 알루미늄 배 그 제작하는 업체를 예, 방문을 했습니다. 그 업체는 본사는 부산에 있고요. 보트팩토리 앤 디자인팩토리, 어, 좀 길죠? 예, 상호가 깁니다. 예. <laughs> 그 국내에서 알루미늄 배를 제작하는 업체가 몇몇 있기는 하는데, 그 예전에, 예전에는 그 초기 단계였는데 지금 많이 기술력이 올라갔습니다. 디자인도 각기 업체마다 디자인 성격, 그 다음에 밸런스 성격, 뭐 이런 어, 성능 테스트를 다 거쳐서요, 어, 많이 알려졌습니다. 근데 이, 이 업체는 그 제가 처음 올해, 올해 방문을 여기 촬영을 처음 해서 처음 뵌 것 같습니다. 제 프라이, 어, 포세이돈 팔사공이라고 하네요. 예, 세 가지 모델인 것 같습니다. 팔사공, 팔백 번대, 칠백 번대, 그 다음에 육백 번대. 오늘은 팔백 번대하고 육백 번대 두 개를 가져 나오셨네요. 저기 한번 오른쪽에 봐주세요. 저거 육백 번대. 예, 세미하우스로 돼 있어서 육백 번대. 그 다음에 요거는 팔백 번대. 예. 상호가 보트팩토리 돼 있죠. 보트팩토리라는 거는 좀 헷갈리실 거예요. 예. 그 타 업체가 있긴 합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이름이 비슷하긴 하는데 요, 이 업체는 그 다른 업체입니다. 어, 디, 어, 보트팩토리 앤 디자인 팩토리라는 업체명이 원래 상호입니다. <laughs> 자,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예, 포, 어, 포세이돈 팔사공 제, 어, 제품은 하우, 기본적으로 하우스배고요. 알루미늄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예, 단단하죠. 선박용 알루미늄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용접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이게 특수 용접이기 때문에 철 용접 같은 경우는 누구나 없이 하, 하지만 너무 열을 많이 가하면은 면이, 면이 넓은 면을, 면이 휘어지고 또 열을 덜 가하면은 용접이 덜 떠가지고 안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까다롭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제원이 팔 미터 사십 정도 되네요. 가로폭 이천육백 정도 되고, 음, 선체 무게는 일 점 구 톤이니까 거의 이 톤이라고 봐야겠죠. 거의 다 기름 싣고 사람이 실으면 이 점 오 톤 정도 되, 되지 않을까 싶네요. 자, 기본적으로 투축 트레일러에도 올려놨습니다. 근데 트레일러가 두께가 엄청 두껍네요. 그 다음에 이제 마린유 풀튼, 예, 미국 겁니다. 예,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국 걸로 알고 있거든요. 고가예요. 자, 그 다음에 선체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clears throat> 독특한 하우스 같은 경우는 뭐 머리가 상수, 상부 부분이 이렇게 휘어져 있죠. 그러니까 배를 보실 때 하우스 부분이 이렇게 라운드로 된 거, 이게 평평한 거, 하우스 꼭지점 머리 부분이 뒤로 가 있는 거, 앞으로 가 있는 거, 큰 선박들은 앞으로 이렇게 구-, 그 숙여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물론 이제 그 와이퍼가 달려 있습니다. 큰 하우스배 같은 와이퍼가 달려 있긴 하는데 기본적으로 전속주행으로 달릴 때 그 바람이 상부에 있는 바람이 그 잔물결에 붙어 있는 윈도우 글라스에 붙어 있는 물결을 밑으로 흘러나가게끔 설계하는 게 저런 타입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기본적으로 선체가 보면은 하부 선체, 그 다음에 중간, 중간에서 하부 선체 같은 경우는 완전 V, V자죠. 그 다음에 밑에 도색은 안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중간 선체가 일면으로 되어 있고, 여기 한번 꺾여 있습니다. 꺾여 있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 오십 센티미터 정도로 밖으로 이게 데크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렇게 설계를 했다는 거는 물튀김이, 선체로 물튀김이 좀 덜 하게끔 그렇게, 그러니까는 파도가 세고 극한 상황에, 어, 타는 보트다. 제가 볼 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하부 hull을 한번 볼까요? hull을 보면은 side keel 있죠? side keel이 있고, 기본적으로 하부를 도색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은 기본적으로 일반 외국에, 외국 같은 경우는 하부 도색을 잘 안 합니다. 어, 저도 개인적으로 하부는 굳이 도색을 안 해도 중간부터 도색을 해도 되지 않나 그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난간 같은 경우도 보면 난간 상당히 높죠. 아무래도 이제 어, 선수 부분 같은 경우는 캐스팅 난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이 기댈 수 있는 허벅지의 높이 정도 기댈 수 있는 공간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뒤로 가보십시오. 오세요. 아, 관람객들이 다칠까봐 신경 많이 쓰셨네요. <laughs> 자, 삼백 마력 야마 브이식스 사 점 이. 와, 멋집니다. 예, 삼백 마력 원래 이게 고가예요, 상당히. 야마 엔진. 아, 아, <laughs> 국내 최초 설치라고 하시네요. 대표님 옆에 계시거든요. 자, 후미 쪽에 봤을 때, 아, 기본적으로 키가 높네요. 이 하우스가 키가 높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보면은, 어, 낚싯대 거치대, 저 기성품 같아요. 기성품을 딱 붙여서 탈부착하게 되게끔 그렇게 되고, 마린용, 마린용 오디오 스피커 되고, 이 업체도 마찬가지 보면은 삼분의 일 지점, 삼분의 이 지점을 접어서 열게끔 돼 있고, 삼분의 일 지점을 덮어서, 어, 동선으로 활용하게끔 그렇게 하셨네요. 그리고 이제 이 캐스팅 난간, 예, 데크가 어, 칠십, 육십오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 밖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난간 기대는 공간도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transom 같은 경우는 엔진이 보면은 가운데 센터로 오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뒤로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hull을 밑에 한번 봐주세요. hull도 이 업체도 마찬가지 보십시오. transom이 밑에까지 슬라에 딱 안 맞춰 있죠. 저게 딱 맞아버리면 이 transom 자체가 부력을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설계값이 좀 틀어집니다. 거기에 따라서 밑에까지 내려오는 거랑 대부분 엉덩이 이렇게 번쩍 들듯이 조금 올라와 있다는 거. 음, 그리고 마리뇨 사다리 왼쪽에 있습니다. 자, 왼쪽에 있고요. 아, 자세한 거는 내부에 들어가서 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백호선장입니다. 배 위에 올라왔습니다. 아, 기본적으로 넓네요. 넓어요. 어, 여섯 명이 낚시 가능할 것 같아요. 예, 제가 왜냐면 사이드 쪽에 두 명. 예, 제가 이제 낚시를 했을 때 기본 그 레저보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일 년에 구월 달부터 시작하는 쭈꾸미 낚시를 주로 많이 선호를 합니다. 왜냐면 남녀노소 조그만 어린애도 낚시를 할 수 있는 게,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예, 주꾸미 낚시거든요. 그럴 때 주꾸미 낚시 기준으로 <laughs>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제 고기 어초 낚시를 많이 한 사람이긴 한데, 그거는 또 하나의 또, 또, 또 하나의 장르이기 때문에 봤을 때 뒤에 캐스팅 난간 쪽에 한 명, 저기 한번 봐주세요. 뒤에 감독님. 캐스팅 난간 쪽에 한 명 정도 나가서 서서 낚시하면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는 지금 보십시오. 제가 저 보여주세요. 사이드 쪽에 두 명, 두 명 서서 낚시를 하면 둘, 넷, 여섯 명이 뒤쪽 공간에서 낚시가 가능하겠네요. 예. 그 다음에 이 바닥에 보십시오. 바닥이 좀 특이해요. 일반 유비의 소재가 아닙니다. 예. 뉴질랜드산의 옵티매트라는, 예, 재질이라고 하네요. 어, 좀 저, 처음 봤어요. 일반 이브이나 아니면은 이제 요, 그 요트티크 뭐 이런 걸 시공을 하는데, 어, 자, 그리고 이제 여기는 어창이겠죠? 어창이겠죠? 어창도 엄청 크네요. 예, 이게 세미, 세, 이게 소형, 소형 문을 왜 만드냐면요. 낚시를 해서 넣을 때 그 큰 문을 계속 여닫으면 그것 또한 피로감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문을 열어놓고 다니면 물튀김도 있고 하기 때문에 조그만 쪽문, 고기가 들어갈 수 있는 작은 쪽문을 만들어 놓고 이제 고기를 잡고 연안에 올라가서 정리할 때는, 뜰채를 뜰 때는 큰 문을 열어서 정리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부에 제가 말씀드렸죠. 요거는 기성품입니다. 기성품. 요거 하나 뭐 얼마 하겠어 라고 하지만 비싸요, 세상에. 이거 플라스틱 금형을 떠서 외국에서 파는 거거든요. 제가 볼 때 탈부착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 문 보십시오. 아, 이거는 오른쪽에는 고정식이네요. 예, 고정식이고, 어, 삼분의 이 지점을 접어 가지고 가운데 출입문을 쓰고요. 그 다음에 고정식이 안쪽에 보면 뭐 전자레인지, 그 다음에 그, 어, 가스, 예, 가스 쿠커, 그 다음에 밑에 냉장고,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들어가서, 어, 수납함 앞에 사람이 앉을 수 있는 공간 되고, 좌연에 보면 좌측에 성인 붙으면 세 명, 떨어지면 두 명 정도, 예, 앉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왼쪽에 에어컨 같은데요? 에어컨? 그쵸? 에어컨으로 보이죠? 에어컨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선수 부분에, 어, 선실 공간, 취침 공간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가서 보여드릴게요. 자, 제 키가 일 미터 칠십삼, 사, 그 사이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게 딱 섰을 때 기본적으로 캐빈이 높네요. 하우스가 높습니다. 지금 이 위에가 제가 번쩍 손을 다 해야지만이 닿을 정도로 여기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는 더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난간 손잡이, 예, 다 돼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대시보드가 상당히 높습니다. 생각보다. 예, 그 다음에 밑에 수납 공간 다 돼 있고요.
여기 밑에도 수납 공간입니다. 아이스박스나 이런 거 짐을 여기다 밑에다 넣으면 되겠네요. 다 오픈돼 있어요. 네, 에어컨 같습니다. 에어컨. 어, 벽걸이 에어컨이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요. 어, 대부분 천장형을 많이 달기도 하는데요. 제가 딱 봤을 때는, 예, 온도 써있는 거 보니까 에어컨입니다. 에어컨. 자, 그 다음에 이제 봤을 때 운전석이 대부분 봤을 때 좌우가 돼 있네요. 대부분 운전석만 오픈이 돼 있거든요. 근데 왼쪽에도 나갈 수 있게끔 돼 있네요. 근데 이제 요게 외국 일본사에서 나오는 제품이라 하는데 경첩이 그냥 당겨도 잠기고 열려도 그냥 열리고 뭐 이런 기능이 있네요. 그러니까는 배를 제작을 할 때 기존에 유-, 내륙에서 만드는 그런 시스템을 창호나 이런 걸 갖다가 이렇게 붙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린용이 따로 있거든요. 바다에서 쓰는 건 염도, 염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금만 지나가도, 하루만 지나가도 다 녹슬고 하기 때문에 마린 전용 녹슬지 않은 그런 거를 사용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선장석을 앉아보면 이렇게 됩니다. 시야각 제가 한번 봐드릴게요. 앞에 봐주세요, 감독님. 여러분들이 보는 시야각이 제가 보는 시야각하고 똑같습니다. 어때 보이시나요? 다 보이시죠? 자, 대시보드, 이브이 소재, 천정 다 붙여놨습니다. 아, 요게 추세인가 봐요. 요새는 예전에는 다 이렇게 노출돼서 알루미늄 배 같은 게 좀 차갑다 이런 게 있었는데 그렇지 않네요. 예, 이렇게 다 막아만 치면 어차피 뭐 차하고 똑같지 않나요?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컨트롤 레버 전자식입니다. 각종 스위치, 아, 깔끔하게 돼 있네요. 예, 이거 대표님이 타시는, 예, 그 저기 일 호 배라고 하시는데요. 요 디자인이 계속 출고가 된다고 하시네요. 네, 백호선장입니다. 예, 보트 위에 올라왔습니다. 기본적으로 밑에 데크는 다, 어, 같은 재질로, 예, 설치가 되어 있네요. 딱 붙어 있습니다. 예, 딱 부착이 돼서, 어, 이 소재는 제가 뭐 개인적으로 처음 본 것 같아요. 국산 국내 제품이 아니라고 하네요. 그 다음에 이 배는 이게 육백 번대 모델입니다. 육 미터급 모델이고요. 제가 키가 섰을 때 위에가 살짝, 예, 달똥말똥하죠. 이게 너무 높아도 안 되고 너무 낮아도 안 되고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뒤에서, 뒤에 엘이디가 있고요. 낚싯대 꽂이. 이거는, 이거는 접이식, 예, 처마. 아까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이걸로 쭉 빼면 자외선은, 그 다음에 그 비를 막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다. 그 다음에 사이드 쪽에는 다 수납 공간, 바닥에는 어창, 예, 세미 어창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후미 쪽에는 배터리나 이런 수납 공간 다 돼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감독님 서 있는 자리에 캐스팅 난간. 뒤가 보면, 음, 약간 라운드가 젖어 있네요. 뒤쪽에 라운드가 젖어 있고 캐스팅 난간은 디귿자 형식으로 돼 있고 한쪽에는 사다리, 한쪽에는 막힘으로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포스터 유압장치도 돼 있고요. 음, 잘 돼 있네요. 요거 이거 컵 홀더나 이런 거는 다 이제 지금 보여지는 컵 홀더나 이런 거는 다 기성품이기 때문에 기성품은 기성품 제원에 맞춰 타공을 해서 싹 집어넣어서 한 몸인 것처럼 요거 다 탈부착 됩니다. 요거 싹 제끼면 탈부착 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앞에 보면 가이드 모터 울트라 전동 모터도 설치가 되어 있네요. 가이드 모터 한번 보여주세요, 감독님. 옆에 가이드 모터, 가이드 모터 대각선으로 사선으로 설치가 되어 있죠. 앞에 전면 부분은 호박통이라고 전면 서치. 저는 호박통이라고 부르거든요. <laughs> 큰 거 작은 거, 예, 네 개가 붙어 있네요. 음, 그리고 뒤에 있는데, 뒤에 있는데 바깥에 그 승조원들이 잡는 이런 손잡이 다 돼 있네요. 요거는 자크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아이젠글라스라고 제가 많이 마, 말씀드리죠. 아무래도 이제 뒤에 백 퍼센트 노출이 돼 있다고 해서 이런 간이 그 막힘이 있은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이게 hardtop으로 해서 유리 글라스로 딱 막혀있기 때문에 안에 스페이스 공간이 많이 나오고 사이드 쪽에 문이 있다면 hardtop으로 해서 뒤에 유리 글라스에서 문을 딱 만드는 게 좋고요. 왜냐하면 선장님이 나가서 이동하기가 동선이 잘 나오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 이렇게 세미하우스 같은 경우는 동선이 짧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 hardtop을 만들어 놓으면 문을 또 열고 나가야 되는 게 상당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겁니다, 제가 볼 때. 그래서 이제 비닐 천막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나갈 때는 뭐 비바람 치고 할 때는 닫고 이동을 하겠죠. 그렇지 않고 간단하게 이동하고 낚시할 때는 요렇게 하는 게 좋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아이스박스로 해서, 어, 시트를 만들어 놓으셨네요. 그 다음에 선장석은 앉으면 이렇게 되겠네요. 음. 그 다음에 밑에는 사람이 누울 수 있는 공간 다 되죠. 예. 앞에 한번 보여주세요, 감독님. 아, 가성비 좋겠는데요. 이 배 딱 봤을 때 제가 볼 때 가성비 조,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금액 대비 가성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그냥 초보자분들이 접근성이 좋겠죠? 예, 왜냐면은 초보자분들은 배가 커지면은 이거 굉장히 부담감이 있거든요. 근데 큰, 큰 보트들 같은 경우는, 근데 어느 정도 이제 그 연수를 좀 연습을 하시고 하시면 이제 배라는 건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면허를 땄다고 막 핸들 잡지 마시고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잖아요. 자동차도 어느 정도 연, 연수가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속도가 탄력이 받으면 이제 긴장감이 생기면은 뭐 이렇게 좀 핸들링도 좀 서툴고 하거든요. 배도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면허를 땄다고 막 핸들링하고 막 이렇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교육기간이 있으면 돈을 내고 하더라도, 어, 연수를 좀 받는 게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간단히 다, 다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내려와서 정리하겠습니다.